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주말을 맞이해서 칠봉이가 에스피지 감속기 대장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은 무조건 로봇입니다. 로봇의 폭등을 안겨가세요. 일 순위는 감속기야. 그 중에서도 추세를 따라가세요. 로봇의 핵심 physical 에이아이가 바로 이것이 핵심이 뭐다? 감속기다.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이 뭐다? 감속기다. 로봇의 원가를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이 바로 감속기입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자, 여기 기사를 하나 보세요. 현대차 우리나라 자동차 부품사 대장이지요. 이에 따라 로봇으로 눈을 돌리고 있어요. 왜냐? 앞으로 이천사십 년까지도 칠백사십 조 시장을 겨냥하기 위해서. 그러니 마찬가지로 국내 주요 자동차 부품사 현대모비스도 마찬가지고 로보틱스 분야에 꽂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현대차 주가가 어떻습니까? 금요일장에도 십이 퍼센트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장대양봉이 도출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로봇의 모멘텀으로, 그런 가운데 역대급인 프로그램 매수세 들어오지요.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여기를 보시면 외국인 수급과 기관계 수급까지도 엄청난 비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대차도 로봇주로서 이제 자리매김을 하면서 삼십만 원이 round figure를 넘었어. 그런 가운데 마찬가지로 금요일장에 이렇게 로봇주들이, 로보스타도 마찬가지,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로봇의 대장주지요. 이렇게 조정을 받는 가운데 이런 감속기 대장주들 에스피지 투자 경고 종목을 먹어도 결국에는 이 오일선 따라서 추세를 따라 쭉쭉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강하지요. 이런 가운데 외국인 수량은 지속적으로 매수 비중을 늘리고 있고, 이런 외국인의 자금이 들어오는 거 마찬가지로 사면도 디아이씨도 이렇게 전고점을 뚫고 오일선을 타고 가잖아. 무조건 지금은 뭐다? 감속기라니까. 그러니 대장인 에스피지 칠봉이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어제자 일 일 전에 영상을 보시면은 에스피지 주가 전망까지 딱 말씀을 드리면서 뭐라 말씀드렸어요. 잠깐만 영상을 보시면은 에스피지 차트가 올라갔다가 오일선 조정받고 올라갔다가 또다시 오일선 조정받고 윗꼬리 아랫꼬리가 똑같이 생기지요. 그냥 감속기 또 다른 종목 디아이씨도 똑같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올라갔다가 오일선 탔다가 또다시 똑같이 윗꼬리 아랫꼬리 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 일 차례 얕은 조정을 받아요. 그러다가 또다시 올라가요. 그러니 이러한 종목군들 마찬가지로 디아이씨도 감속기 없이는 로봇이 없습니다. 이에 따라 테슬라, 현대차, 두산의 홀린 오십 년 감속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디아이씨 이런 기업도 칠봉이가 이렇게 하루 전에 말씀드린 에스피지 주가 전망에도 결국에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디아이씨가 이런 장대 양봉이 또다시 나타날 것이다. 하루 전에 말씀을 드려도 결국에는 자, 금요일장에도 시가 대비 십육 퍼센트가 넘는 이런 장대 양봉이 딱 도출이 되면서 신고가까지 올라가는 이런 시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감속기는 강하다. 에스피지도 마찬가지고 계속 가요. 이런 거 절대로 높지 않습니다. 전고점 뚫고 오일선 타고 계속 가잖아. 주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전고점을 뚫고 오일선을 타고 이제 주봉상 양봉 양봉 양봉이 출하가 되었어. 이런 것이 이렇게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뚫고 주봉상 의미 있는 양봉과 거래, 거래대금이 이렇게 딱 도출이 되면은 주가라는 것이 추세를 따라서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야. 높다라고 높다라고 생각해도 계속 오일선 타고 가는 거야. 주봉상 차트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에스피지가 이제 막 사, 세 개의 장대 양봉이 나타났습니다. 이런 거 더 간다니까. 그러니 무조건 이런 음봉이 나올 때 기회가 되는 거지. 또다시 음봉이 나올 때 기회가 되는 거야. 이런 꼬리가 달려도 걱정하지 마세요. 꼬리가 달린다라는 건 뭐야? 힘이 딸리다라는 거 아니야. 그래도 결국에는 갑니다. 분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올린 만큼 빼버리고 또다시 올린 만큼 빼도 결국에는 이 자리 지지라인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에스피지야. 그만큼 강하기 때문에 또다시 전고점을 뚫으러 올라가는 시세가 도출이 된다고. 왜 이렇게 에스피지를 칠봉이가 말씀을 드리느냐. 자, 이렇게 자동차 부품사도 로봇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 시점에 이제 전 세계가 마찬가지로 현대차 회장도 삼성전자 회장도 엔비디아 회장도 인공지능 에이아이 패권 경쟁의 전쟁에 따라 가상공간에서 현실의 이 physical 에이아이가 미래 먹거리다. 그렇기 때문에 제조업에 우리나라 강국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것이야. 별표 열 개짜리가 바로 physical 에이아이 확보에 뭐다 사활을 걸었다. 제조 데이터를 갖춘 한국 위상이 재평가가 되는 것이 바로 physical 에이아이입니다. 그러니 지금 마찬가지로 여기를 한번 보세요. 이 세상이 physical 에이아이는 뇌처럼 생각하는 에이아이 로봇이나 자율주행차 같은 물리학적인 하드웨어를 결합해서 현실 세계를 스스로 인지하고 판단하면서 이렇게 로봇들이 알아서 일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에이아이가 디지털 영역에 머물렀다라고 하면 physical 에이아이는 현실에서 움직이는 지능을 구현하면서 자율주행, 제조업, 의료 등 다양한 산업의 혁신을 불러일으키는 차세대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지피유 등 하드웨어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는 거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저 제조업의 강국으로서 이런 추세를 보여주면서 이제 앞으로 로봇의 생태계 미래기술의 핵심 전략으로 자리 잡는 게 바로 physical 에이아이야.
그 중심에 있는 것들이 바로 로봇이고 로봇 산업은 그렇기 때문에 끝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감속기가 로봇이 십억이다라고 하면 감속기 비용은 사억이야. 그러니 감속기 세계 최고 수준의 기업이 에스피지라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십일월 이십칠일 날 이렇게 에스피지 현재가 오만 원에 땅땅 외쳐드리면서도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이렇게 화살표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려드린 날짜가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그 날짜 또다시 이렇게 강한 추세로 올라가도 결국엔 음봉이조도 또다시 이걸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추이에 알려드리고 잡아드리니까 이런 추세를 계속 드시는 거 아니야. 벌써 오만 원 round figure를 넘어서고 칠만 삼천구백 원까지 올라가는 신고가에 나타났잖아. 이런 거 드시라고 지금 또 가요. 이런 것이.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뭐다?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완벽한 타점을 노리세요. 그러니 추세를 따라가세요. 무료 공부방 아닙니까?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우리 무료 공부방 삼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구독자가 이만 오천육백여 명이 넘어요. 그만큼 주식 맛집 아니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추세를 따라가는 사람이 마찬가지로 에스피지뿐만이 아니라 금요일장에 요렇게럼 또다시 신고가를 간 감속기 십육 퍼센트가 넘는 시세가 도출이 된 디아이씨도 똑같이 전고점을 뚫을 때 칠봉이가 명확하게 십일월 이십팔일 날 칠천팔백 원에서 요렇게 화살표까지 땅 그려드리잖아. 그러니 이때가 바로 요날이지요. 이런 거 드시라고 십일월 이십팔일에도 추천드려도 결국엔 또 신고가 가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공부방에 계신 분들, 구독자분들, 우리 가족분들은 이런 수익 안겨가시는 거고 공부하시면서 왜 올라가는지 이유도 아셔야겠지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렇게 디아이씨를 적기에 추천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없어요. 우리 공부방 칠봉이니까 이런 완벽한 적기에 폭등 맥점을 잡아드리는 거야. 그러니 칠봉이가 사 년여 시간 동안 완벽한 이런 맥점을, 폭등 맥점을 잡아드리면서 무료 공부방 운영해 왔습니다. 절대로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아요. 이런 거 하는 애들 죄다 사기꾼입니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 오로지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우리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공부하시면서 수익 나세요. 십이월 달 명확하게 또다시 올라갈 종목은 뭐다? 감속기다. 그에 따른 감속기 뭐다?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또다시 볼까요? 에스비비테크가 이렇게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도 빠지지요. 올라가면서 또다시 음봉조도 올라가다 또다시 빠지잖아. 습성이 얘는 올라가면 빠지고 올라가면 빠지고 올라가면 빠지잖아. 그러다가도 이 오일선과 십일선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십일선 딱 빠지면 또다시 올라가지요. 그럼 얘는 어떻겠어? 십일선 여기까지 딱 빠졌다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부분에 또다시 잡아야지. 바로 얼마야? 요 라인 일전의 저항과 지지라인에. 그럼 월요일장에 이런 거 어떻게 해야겠어? 들어가셔야지요. 음봉 줄 때 thank you 하고 쓸어 담아야겠지요. 습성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 에스피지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뚫고 올라가다가 약조정, 이러니 강하잖아. 얘는 디아이씨도 마찬가지로 얘도 강하잖아. 똑같이 올라가잖아. 이런 추세를 따라 올라가시라고, 따라 폭등을 안겨가시라고. 그러니 원익홀딩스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저점을 높이, 높이다가 전고점을 뚫어버려요. 이 날짜가 언제입니까? 팔월 이십육일이야. 십팔 퍼센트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딱 도출이 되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 계신 분들 요렇게럼 팔월 이십육일 날 로보팔의 대박주 원익홀딩스다 칠천육백 원에 잡아드리잖아. 이렇게 팔월 이십육일 팔월 이십육일 똑같이요. 그런 이때부터 추세가 명확하게 시작이 되면서 주가라는 것이 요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쭉쭉. 그러니 지금 이렇게 조정이 와도 결국에 올라가고 조정이 와도 오일선 타고 올라가는 이런 추세를 따라 계속 레벨업을 하는 거, 이런 거. 그러니 칠봉이가 이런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뭡니까? 칠봉이 시그니처로서 칠로봇의 원조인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시세를 안겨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로보티즈도 이런 추세에서 올라갔다가 빠져도 결국엔 지지받고 또다시 올라가면서 전고점 뚫었잖아. 그러니 이런 추세를 따라갈 종목이 에스피지가 이제 또다시 대장주의 역할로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금요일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은 이 현대차, 실시간 종목순위 일 위, 이 위를 다투고 있는 삼성전자와 현대차 마찬가지로 굉장히 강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었지요. 전고점을 뚫고 십이 퍼센트 이런 거. 얘도 마찬가지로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부품 관련 기업이지요. 공부를 하셔라. 이렇게 에스피지 뭐야? 감속기 협업 가능성 어디랑? 현대차랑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이에 따라서 막 디아이씨도 구동부품 관련 협업 가능성 이런 거, 삼연도 모터 협업 가능성, 이렇게 공부 자료를 감속기들 올려드리면서 감속기가 왜 이렇게 중요한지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칠봉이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현대차의 폭등의 맥점에서 예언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 그러면서 칠봉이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여기 봐봐요. 잘 보시라고. 십이월 사일날 이렇게 칠봉이가 현대차 이십팔만 원에 땅땅 추천드리고 나서도 결국에는 그 다음날 또다시 십이 퍼센트 전고점 뚫으러 올라가는 차트가 완벽했고 수급도 완벽했고 모멘텀 완벽하니까 금요일장에도 이렇게 신고가를 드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구독자가 괜히 많은 것이 아니야. 명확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많은 것이요. 그러니 이렇게 현대차가 이제 외국계 리포트 자료까지 칠봉이가 올려드려요. 이런 거 공부하셔야지. 그래야 수익이 나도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내가 좀 뭘 알아요. 이렇게 자랑하셔도 돼. 그 정도 자료까지도 완벽하게 올려드리잖아. 그러니 현대차가 뭐라고 에이아이 로봇 상용화 생산에 들어가면서 앞으로 일만 대 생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니 현대차가 지분을 보유한 보스턴 다이내믹스 수혜 전망이지요. 미국 트럼프 정부가 로봇 산업 지원에 따른 핵심적인 이런 마찬가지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 에이아이 로봇의 소프트웨어 현대차의 valuation의 재평가가 되는 뭐다? 핵심 요인이다. 그러니 목표 주가를 올린다. 이렇게 나타나니 이런 기사 올려드리니까 완벽한 모멘텀까지 나타나면서 이렇게 땅땅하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런 에스피지는 국내에서 유일한 감속기를 모두 다 제작이 가능한, 모든 양산이 가능한 거의 유일한 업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 새롭게 부각을 받는 것이 감속기인 것이고, 로봇의 원가를 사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는 정밀 감속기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는 거니까 physical 에이아이 육성 및 로봇 전환 가속화에 따른 정책까지도 수혜를 보니까, 그러니 앞에 프론트 앞과 뒤에 로봇에 얼마나 많은 감속기들이 요렇게 들어갑니까? 요렇게 요렇게 앞뒤 다. 그러니 감속기 종목군들이 이런 대장인 에스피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 똑같이 여기 말씀드리는 삼현이라는 이 종목군도 위에서 전고점 뚫고 놀잖아. 이런 거 또다시 장대 한번 딱 요렇게 꽂힌다니까. 삼현도 마찬가지로. 그러니 삼현이 이렇게 올라갔던 추세가 꺾여도 결국엔 또다시 전고점을 뚫으면서 장대 양봉이 나타나면서 오일선 타고 이렇게 가버리잖아. 계속 가잖아. 빅테크 두 곳과 수주가 임박이 되면서 휴머노이드 관절 공급한다. 그러니 시월 달에도 이렇게 사면, 구월 달에도 사면, 그러면서 제발 좀 사라. 사면이다. 구월 달, 시월 달 결국엔 지금도 이렇게 또다시 올라가요. 이런 추세를 타고 가시라고요. 꼭대기 매도하는 그날까지 칠봉이가 땅땅 안겨드릴 겁니다. 이런 감속기 종목군도 그러니 마찬가지로 우리 공부방에서 무료 아닙니까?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대한민국 일 등 주식 맛집 아닙니까? 공부하시면서 수익 나시면서 행복한 투자 되세요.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방 실시간으로 삼 초 만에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사면도 마찬가지로 디아이씨도 또다시 올라가는 추세가 나타날 것이고, 마찬가지로 우린 피티에스도 이런 거 전고점 이제 막 들었고 이제 시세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거 또다시 장대 한번 딱 요렇게 나타납니다. 그의 대장은 뭐다? 투자 경고를 먹어도 또다시 올라갈, 스물스물 올라갈 종목 바로 에스피지입니다. 이제 전 세계가 마찬가지로 로봇 산업의 양산기를 진짜로 진입하는 본격화 시대가 왔어요. 그런 부품사들 수혜는 따놓은 기정사실이지요. 그러니 내년 로봇 산업이 초읽기 양산에 본격 돌입할 거기 때문에 기대감의 수혜 엄청나게 높아질 겁니다. 테슬라, 피규어 에이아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까지도 다 이런 산업의 필수적인 요소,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이런 감속기 대장주들 무조건 음주 땡이야. 음봉 줄 때 thank you 나오면 쓸어 담으세요. 아셨지요? 칠봉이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두 글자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남겨주신 분들이 앞으로 성공 투자하시는 거야.
칠봉이가 이러고 남겨주신 분들 고점의 매도 사인까지 땅땅 드릴 거야. 우리 공방에서. 그러니 마찬가지로 십이월 공육일이지요. 주말입니다. 다음 주 또 또 에스피지 필두로 감속기 대장주 무조건 폭등은 또 옵니다. 음주땡이 하셔라. 음봉주 때 thank you 하고 쓸어 담으세요. 아셨지요? 추세를 따라가세요. 십이월 말 산타 랠리 폭등 일 순위는 무조건 뭐다? 로봇이다. 감속기다. 아셨지요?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분명히 또 말씀드렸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